고객님, <laughs> 고객님, 저 머리처럼 지금 개털이 많이 오나요? 라고 여쭤보는데요. 어, 고객님은 굉장히 손상모지만 저희 고객에 보시면은 요런 머리는 그냥 중간 정도. 중간 정도니까 복구는 어느 정도 잘 되겠다라는 예상이 오시죠. 어, 마음 편안하게 오시, 계시면 게, 되십니다. 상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시술은 중요하지 않아요. 왜? 시술의 퀄리티는 제가 책임지니까요. 하지만 이거를 알고 가셔야지 다음번에 오셨을 때도 아, 관리를 이래 해야 되구나를 고객님이 아셔야지 그 후에 관리가 더 쉽다는 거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없결에서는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냐면 많은 미용인들과 어, 고객들을 떠나서 많은 미용인들이 요즘에 문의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며칠 전에서부터 외국에서까지도 이 기술을 전수를 해주시면 안 되느냐, 제품은 무엇을 쓰시느냐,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아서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고요. 메일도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요. 자, 저희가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은 소식으로 우리 대한민국 미용인들에게 이렇게 복구는 이런 것이다라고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를요, 어, 여러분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절차와 과정과 준비가 조금 더 세없결에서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보다 나은 정보를 드릴 수 있겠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복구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 복구 시작. 머리 딱 있는 것보다는 뿌리가 그리고 길이감이 길면 길수록 때까지 기가 딱 나고 자연스러워 그냥 흘러내리나요? 자, 고객님들이 어때요? 해보니까
많이 부드러워요. 음.
부드러워.
근데 이게 느낌이 뭐 처음 느껴봤어요, 이런 거.
어, 처음 느껴보죠?
예, 예.
지금 앞머리 부분이 이렇게 서는 거 보이세요? 나중에 줌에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잔머리가 그냥 직선으로 섰어요. 잔머리가 직선으로 선다는 거는 머리카락이 힘을 받아가지고 굵어졌다는 의미인데요. 그냥 얇은 모발, 부스럭거리는 모발을 매직약으로만 편다면 이렇게 가능할까요? 그 정도로 힘이, 힘이 생겨가지고 어, 뿌리가 죽지가 않습니다. 자, 처음에 저희 세없결은 미용인들이 의뢰가 왔을 때 어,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아야지라는 욕심이 많았어요. 그때는 이제 손님도 많이 받아야 되겠고 돈도 많이 벌어야 되겠다는 욕심에 제가 그렇게 이때까지 운영을 했는데요.
얼마 전부터 이제 많은 고객님의 만족과 세없결에 이제 점점점 덩치가 커져, 커지다 보니까 제 마음도 이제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미용인들 분들 요즘 어려운 시기에 많은 고민을 하세요. 같이 나누시고 속이 이제 마음이 상해가지고 하시는 분들, 또 작업을 하다가 실패를 해서 원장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또 나도 저렇게 복구를 하고 싶다, 복구 라인으로 한번 어, 시스템을 바꾸고 싶다라고 의뢰를 하시는 분들 점차 점차 많아질수록 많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자, 세없결에서는 한 달 내도록 지금 풀로 움직이죠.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고객을 받지는 못하지만 풀로 항상 예약이 가득 차 있기로 유명한데요. 부산점, 김해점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미용, 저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고자 좋은 프로그램으로 좋은 정보력으로 이제 소식을 전할까 합니다. 많은 철저한 준비를 해서 좋은 소식 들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미용인들도 실망시키지 않게끔, 고객님도 오늘 첫 방문이신데 괜찮죠? 이 정도로 실망시키지 않게끔 돈 안 아깝게 고객한테 이때까지 돌려드렸다면 이제는 미용인들한테도 어, 투자한 교육비, 이때까지 어, 내가 별로 돈을 주고 효과를 못 봤다라는 이런 교육이 아닌 진짜 삶에, 삶을 윤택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세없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보다 더 발전을 위해서 더더욱 노력하는 세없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객님 촬영에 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뒷모습 요것도요, 봉사예요, 봉사. 고객님 그렇게 마음을 선하게 서주셔서 배려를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차후에 오시더라도 굉장히 정성껏 어, 최선을 다해서 복구를 해, 해봐 드리도록 할게요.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결 보이시나요? 찍었나? 아, 이렇게 단단해졌어요. 자, 곱슬머리는 모발 딱 붙는 머리 너무 싫었는데 나는 생머리 너무 안 어울려. 초라해 보여라고 했는데 이런 머리 전혀 초라하지 않고요. 아까도 그 파마머리보다 훨씬 더 앞모습이 지금 앞모습은 촬영이 안 되지만 굉장히 어려 보이고 이쁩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복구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머리 감으셔도 되고요. 볶으셔도 된다는 게 신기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복구 끝!